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김덕구입니다. 지금 보시는 새는 이제 이름은 알죠? 맷비둘기. 요놈들이 한 쌍이 지금 둥지를 틀려고, 새끼 낳고 둥지 틀려고 지금 나뭇가지를 열심히 주워가지고, 여기 보시면은 부부가 이렇게 나뭇가지 지금 주워가죠. 이렇게 주워가지고 날아가서 저기로 들어갑니다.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워낙 깊이 해놔가지고 잘 안 보이실 건데 지금 새끼를 낳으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저기서 키우려고 나뭇가지를 이렇게 주워가지고 부부가 그렇게 하네. 와, 좀 둥지를 좀 보이면은 좀 찍어보겠는데 꼭대기에다가 해놓고, 아, 또 이런 애로사항이 있네요. 꼭대기에다가 해놓고 뭐 또 깊이 해놓으니까 보이지도 않고요. 방법이 없네요. 또 나무까지 주워다가 이런 것도 하나 찍네요. 오, 옆에 내려왔어요.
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거라도 하나 찍은 게 어딥니까? 빠이빠이.